안녕하세요, 데독입니다. 5월 30일 전면전 신규 모드 승자의 군림이 등장했습니다. 이게 어떤 모드냐면 이번에 진행된 ACL 국가대항전 기억하시나요? 대회와 똑같은 룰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20대 20 인원수의 재배치 시간이 일반 전면전보다 길며 각 팀마다 지휘관 한 명 선발해 분대장과 마이크로 소통하면서 진행되는 모드입니다. 자, 그럼 어떤 모드인지 한번 확인하러 가보시죠.
재밌겠다. 거의 복수전 아닌가 이거?
그쵸? 보네. 이런 애들.
확인.
하나 잡았는데 하나 잡았어. 여기 바로 앞에 하나 붙어있어. 한번
아, 확인.
메카 최대한 아껴주시고
또 가지.
이게 낫지 않나?
탱크 타러 간대요, 원서님이.
앞에 먼저 밀고 시작하자.
근데 여기 능방이 없어.
예?
박스포도 없어.
예?
최대한 인원 살리면서 힐러분들은
야, 우측 나는 혼자 받을게.
오른쪽 바위 먹혔습니다. 오른쪽 바위 잡았고 다시 정면 정면 정면.
다시 우측 try.
너무 나가지 말고 뒤에 신경 쓰세요.
위에 자리 먹혀있긴 하다.
뒤에 라인 뒤쪽으로 유지하면서
위에 조심.
꼭 갈게. 아, 못 땄다. 얘네 3명이야 이러면. 알바네.
밀는 거 도와줄게요, 제가.
비콜로니 비중 늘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른쪽 바위 먹혀있어요. 오른쪽 바위. 오른쪽 즉 저희 가는 길에 조그만한 바위 있잖아요.
제 필이야.
거기 먹혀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죽으면은 그냥 오른쪽 강가로 뛰어요.
힐 가나?
강가로. 오케이? 강가로 뛰어요. 그냥 강가서부터 시작하자.
하나 가나?
강가서부터. 강가 와요. 강가.
나 이제 내려간다?
내려가도 돼.
강가로 연막 던지면서 오세요.
비콘도 터뜨렸어.
사이트 안에 하나씩 잡으면 되잖아. 사이트 둘 다운이야.
사이트 둘 다운.
살렸다. 하나 다시 다운이고.
강가 먹고 시작할게. 강가 먹고 우측으로 가면 시작합시다.
탱크도 쿨이에요.
우측으로.
얘네 내 다운, 내 다운, 내 다운, 내 다운, 내 다운.
여러분 강가에 있는 거점으로, 강가에 있는 거점으로. 거점 많이 잡아놨어.
텐트 말고 뭐 없는 것 같은데.
거점에 최소 한 군데밖에 없어요. 거점 입시다. 거점. 거점 집중.
가자, 가자, 가자.
내가 계속 쏘고 있어.
연막길.
거점 왼쪽 앞에. 나 하나 땄어.
거점 왼쪽 앞에.
응, 땄어, 땄어.
다운.
내가 땄어.
가자, 클리어.
살려줄게.
탱크 전진할게요.
이거 스포길 노려야 돼. 스포길 노려야 돼. 하나 다운이야.
너무 나가지 말고 오는 거 받아 먹어요. 오는 거, 오는 거 여러분. 살릴 수 있는 각에서 오는 거 받아 먹어.
막루 쪽 하나. 걔 다운이야. 다운이야.
나이스. 오른쪽 정면에 최소 두 군데.
저 이거 능방 없어가지고 그냥 죽고 한번 바꿔야겠다.
살려봐, 살려봐, 살려봐. 각 좋아. 살려봐 여러분. 이대로 라인 유지. 오른쪽으로 하나 돌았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컨테이너 잡았고 다시 정면 신경 쓰고 정면.
왼쪽으로 한 번 더, 왼쪽으로.
자, 이거 공 찍어줄게.
여러분 왼쪽, 살짝 왼쪽, 기관총 쪽.
다운이야. 그거 무시하고 그냥 우측 공부할게.
이대로 좋아요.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어, 여기 핑! 핑 엔지니어 엎드려 있어.
나 연막 때문에 안 보여.
네, 거기. 다
오른쪽으로 엔진이 하나 돈다.
나이스.
오케이.
여러분 왼쪽으로 regroup, 왼쪽 regroup, 왼쪽 regroup.
하나 더.
왼쪽으로 뭐야, 왼쪽.
상대 스나 다운이야.
B1 먼저 먹겠습니다. B1.
다운이야?
여러분 B1에 제가 콜하면 들어가는 거예요. 앞으로 계속 미칩시다. 연막 던지면서 시야 가리고.
우측에 도는 분대 하나 있어요.
아, 스나 맞았다. SR.
아, 엎드려 있을게.
B1 들어가 보실래요? 위쪽으로, 위쪽으로. 골목 들어가지 말고 위쪽으로 가면서 B1 바로 in.
뒤치 하나, 뒤치 하나, 뒤치 하나, 뒤치 하나.
알파님, 이거 앞에 하나, 세 명 있어. 앞에 한 명이랑 폐탱크 쪽 둘.
오케이.
이거 폐탱크 딱 할게, 할 거.
B1 먹었으면 B2로 이동하세요. B1에 그냥 B2로 이동해.
하나 다운이야?
B2로 이동해. B1 내가 볼게.
탱크 올릴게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하나 더 있을 거야?
B2로 이동, B2로 이동. 한 3, 4명 정도만 B1에 남아있읍시다 우리.
내미네?
이거 탱크 박아서 한번 교체할게요. 은방이 없어서.
B1에 지금 4명 있으니까 나머지 B2 집중, B2 집중.
바로 앞에 폐탱크 하나, 폐탱크 하나.
바나나, 바나나 먹었어?
B2 먹었으면은 그냥 쭉 유지해주세요. 유지. B1 먹힐 것 같으면 바로 콜해줄게.
탱크 갈아 낄게요.
비콜론이 계속 앞에다가 연막 뿌립시다.
아, 오른쪽.
이거 B1 앞에다가 연막 계속 뿌려요.
이거 오른쪽 핑이 하나.
시야 가려.
오른쪽 핑이 하나?
아, 이거 B2 바나나 쪽 먹힌다.
아, 내 앞에 하나.
B2 집중, B2 집중, B2 집중.
아.
B2 밟으면 이겨.
알파님, 그거 태어났다 바로 뒤에.
응. 제발, 그냥 먹으면 끝이야.
나이스. 여러분 왼쪽.
나이스.
다시 왼쪽 regroup, 왼쪽 regroup. 태어난 사람 왼쪽으로.
네.
재배치해도 돼.
오케이, 오케이. 견제 빡세다 하면 갈게.
자, 이거 정면 3명 다운이야. 정면 3명 다운이야.
왼쪽 갑시다. 왼쪽.
하나 다운이고.
여러분 왼쪽 푸시. 정문에 한 분대. 건물 쪽.
알파 형 이거 있으면 좋겠다.
무시하고 뛸게.
건물 다운이야. 건물 다운이야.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케이.
왼쪽으로 쭉 가. 왼쪽으로.
어디 템박스 있나요?
저 재배치합니까?
연막길 펼치면서,
어, 재밌지 했구나. 오케이, 오케이.
잠만, 탄박스 필요하다고?
아니, 괜찮아요.
아니? 수리수.
연막길 펼치면서 쭉 뛰어옵시다. 오른쪽에 뿌려요. 오른쪽에.
C 거점 쪽에.
왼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있어.
다운이야, 다운이야.
거점에, 거점에, 거점 발자, 거점 발자. 거점, 거점인, 거점인, 바로인, 거점 바로인.
공 깔았어, 공 깔았어, 공 깔았어. 밀어.
여러분 옥상으로 올라가자. 건물 안으로 가자. 건물 안으로.
뭐야, 여기 풀탱크인데?
야, 이거 뒤에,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뭐 이렇게 됐어요. 원래 아니었는데.
뒤에 다운, 뒤에 다운.
건물 먹고 연막 던지고
이 사람들 수리수 아닌가?
살릴 거 다 살리고.
오는 거 받아먹었어. 오는 거. 옥상에서 오는 거 받아먹어. 상대방 아무것도 못하거든?
아, 내 왼쪽에 하나. 형, 핑 찍어놨어, 핑 찍어놨어. 이쪽에서 오고 있어. 핑 잘 봐.
아, 확인 확인.
다 잡고 있어요. 다 잡고 있어요.
우측에 둘 이상.
미안, 옥중에 못 잡았어?
우측에 둘 이상, 두 명이랑.
창고에 하나 있고. 창고 다운.
형, 그 컨테이너 쪽 애들 많아. 형 쪽 컨테이너.
컨테이너 쪽 애들 많대요.
형, 나 죽었는데?
그리고,
나.
이 C 이대로 먹읍시다. C 이대로 먹고. 집중. 조금 남았어요. 한 15초. 옥상 올라왔다. 옥상 올라왔다.
뭐야?
C 먹었어. C 먹었어. 집중.
경전을 먹을 준비해야겠다.
여러분 왼쪽 regroup 할 거예요. 왼쪽 regroup 다시 창고 쪽으로 왼쪽 regroup 할 거예요.
아우, 못 잡았다, 까비.
정리할 거 다 정리하고 저희 왼쪽으로 모입시다. 왼쪽으로. 연막 깔 거 깔고 왼쪽으로 모이고.
야, 나 사람들이 브리핑 듣는 것도 참 신기하다.
이거 잘 들어요? 은근 잘 들어.
잘 듣네.
여러분 왼쪽 대기, 왼쪽 대기, 여기서 대기.
아, 연합부대한테 걸렸다, 나.
10초 뒤 출발한다. 10초 뒤.
알파 형 이거 올롤로 궁 때문에 그냥 연합포대한테 한번 쏴줘.
확인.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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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어.
연막 던지고 오른쪽 연막 던지고
아, 날려놨어.
왼쪽으로 올라왔어. 왼쪽으로. 여러분 왼쪽으로. 장면 연막 던져줘야 돼 이거. 왼쪽이 갈 때.
연합포대 피했다. 야, 잘하는데?
가운데 집중 포격 썼거든요. 그냥 D1 버리고 일단은 왼쪽부터 클리어합시다.
와.
와, 뒤에서 온다. 아.
상대가 어디 있는지 모르.
여러분 D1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왼쪽 클리어 됐고 가운데 라인 먹읍시다. 가운데 라인.
와, 드론도 깬다.
가운데로 내려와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내려옵시다. 연합포대 맞아요. 왼쪽에 있으면. D1은 이제 장비한테 맡기고 저희는 가운데 regroup해서 앞으로 밀 거예요. 앞으로.
형, 좌측에 두 명, 좌측에 두 명, 좌측 능선 두 명이랑 우측 능선 셋.
좌측 능선 2명이에요. 여러분. 좌측 능선 2명.
얘네 우측으로 돈다, 몇 명.
충능선 셋. 네, 확인이요. 하나 먹을게요.
아, 내가 잡았어.
하나 더.
잡아놨어.
좌측에 죽어 계신 분 재배치.
나이스.
D1으로 천천히 밀게요.
그리고 D1 앞능선에 아까 하나 있었는데 그거 잡았나?
이거.
모르겠네.
좌측에 한 분 있는데 무시할게. 좌측에 한 분 있는데 무시할게. 뒤로 쭉 와, 쭉 와, 쭉 와.
참호 계속 쏜다?
D1 있는 사람 장비한테 맡기고 D2로. 참호로 갑시다. 참호로.
네.
차.
여러분 참호로.
형, 오른쪽, 형, 데독형 오른쪽 바로 붙었어.
경탱크가 뒤험.
능선 아래.
잡았어. 참호로 갑니다. 참호로.
자, 내가 잡아줄게. 나이스, 잡았네.
잡았어.
D1은 장비한테 맡길 거예요.
네.
연안포대 수리 되는 건가?
D2 갑시다. D2.
안 타고 있어.
잠깐만, F3 누가 탔다.
괜찮아.
연막 던지면서 가야 돼. 연막 던지면서.
내가 뒤 봐줄게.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여러분 죽어도 돼. 살릴 수 있어. 우리 힐러 많아서.
야, 근데 우측으로 올 수가 없어.
앞으로 갑니다. 앞으로.
야, D1 자리 잡고 그냥 위에서 쓰나 쏜다.
네, 창계님이 봐주세요.
살려줄게.
오는 애들 없겠지? 뭐야, 돌다가 죽은 애들이?
D2 먹어, D2 먹어. 이대로 D2 먹어.
아, 우측 본다, 하나.
형, 돈다.
네, 봤어요.
잡았어요. 일단 하나 더 잡았어.
수리하자.
그냥 앞에다 리콘 깔아줄게.
아, 애들 우측 스폰이에요. 차보 뒷길에. 붙는다. 한 명씩.
사이트 안에 하나?
D2 이대로 hold, D2 이대로 hold.
잡았어.
좋습니다. 여러분 상대방 spawn 지금 D2 기준 왼쪽이에요. 왼쪽. spawn 꼬여가지고 멀리 spawn 되는 중. 오는 거 바로 먹읍시다.
나 이거 버린다.
살짝 전진해도 돼.
전진할게요, 탱크가.
네.
D1 버리고 해야지.
연안포대 잡고 있는 애 아직 여전히 있고, 애들 spawn 꼬였고. D2 먹으면은 저희 오른쪽으로 이렇게 할 거예요. 오른쪽. D2 먹으면 오른쪽 살짝 모입시다.
네.
오른쪽. 오른쪽으로 합니다. 오른쪽. 여러분 오른쪽 출발. 오른쪽, 오른쪽. 왼쪽 말고 오른쪽.
네.
차는 안 보인다?
상대 탱크 중앙.
여기서 잠깐 hold. 여러분 잠깐 hold, hold, hold. 못 가요. 왼쪽에 정리 안 돼가지고 못 가요. 저희 지금.
네, 이거 금쪽에 행동했습니다. 재밌어 누를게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3초, 3초. 연막길 펼치면서 이동.
네.
통차 올라간다.
아, 이거 주력전차 뒤에 박혀있어. 얘 우측 보러.
오른쪽이야? 주력전차?
네, 오른쪽이네.
주력전차 오른쪽에 있어. 이거 보병 잡으려고 왔나봐. 독이야.
이것 좀 먹고 여러분 풍차 올립시다. 풍차. 풍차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풍차 먼저 올릴게요.
풍차 잡아줄게, 내가.
절벽 먹고.
하나 잡았어. 풍차 하나 잡았어.
주력전차 왼쪽. 등방 빠져, 등방. 등방 빠져, 등방. 주력전차 등방.
형, 준비하자.
엔지니어 집중.
준비하자.
살려줄게.
지금 쏘자. 지금 쏘면 돼.
뭐야, 데드평 뒤에.
여러분 언덕 밑, 언덕 밑, 언덕 밑, 언덕 밑에 하나.
한 대 펑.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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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탱크펑, 탱크펑.
Nice, nice. 탱크펑, 탱크펑.
왼쪽 아래.
여러분 발전기로 밉시다.
드론.
발전기. 발전기로 밀어요. 발전기.
왼쪽에 아직 우리 clear가 안 돼서 왼쪽 좀 보면서 가야 돼.
왼쪽 애들 많아.
지금 찍혔지?
아, 찍혔어, 봤어.
풍차 먹으면 좋아요. 여러분 풍차. 풍차 먹으면 좋습니다. 거점 밟아주고 풍차 먹으러 올라갈게요. 한 분대 정도.
풍차 하나 있어. 얘네 형 기준 뒤쪽으로 온다.
바닥 다 잡았어.
얘네 정면으로 와.
여러분 절벽으로 한 분대 오면 돼. 절벽으로 한 분대. 절벽 한 분대.
여기서 수리 한번 할게요.
메딕이 살린다.
괜찮아. 쟤네 버려. 저희 발전기 쪽에 한 명 붙었어요.
<clears throat>
컷.
상균이 맞대요.
거점 안에 많이 죽었는데 이거 살릴 수 있나 우리 힐러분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거점 안에 많이 죽었어. 상대도 살리고 있다. 들어와봐. 빠르게 수록하자.
잠깐만, 뒤에도 왔나 본데?
뒤에 하나 잡아놨어. 발전기 하나, 발전기 필, 발전기 필.
살리는 소리 뭐야?
발전기 클. 이것 좀 밟아봐. 이것 좀 밟아. 순항 쏠게 뒤쪽으로.
야, 우리 뒤에.
나 해킹인가?
발전기로. 여러분 앞으로 밀지 마. 발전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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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그냥 갈
순항 쐈어.
2층 밀었어, 2층 밀었어.
발전기로 발전기로.
2층 밀어놨어, 내가.
앞으로 밀자. 앞으로 밀자. 살짝 앞으로.
Good. Thank you, thank you.
상대방 이제 스폰 뒤쪽으로 꼬였어요. 지금 스폰 뒤쪽으로 꼬였고 저희 발전기 살려줘야 돼 애들.
진짜.
절벽으로 한 번 더. 절벽으로 한 번 더. 여러분 절벽 신경 써야 돼. 오른쪽.
네. 투명한 분들. 여기 앞에 엔지 2명.
집중 집중. 여러분 거점 집중. 20초 남았다. 20초.
나 엔진 나갔어.
각 좋아 지금. 앞쪽으로 최대한 연막 던지면서 오는 거 받아먹자. 거점 안에. 거점 안 클리어야.
아, 죽었다.
아니야. 풍차 엔지가 좀 있어.
뭐야, 리반드가 어디서
거점 집중 거점.
얘네 다 엔지라서.
너 팔 튕기길래 깜짝 놀랐네. 리반드 꺼. 애들 건물 왼쪽.
풍차 엔지 다운.
끝났어?
Nice GG.
아니야, 밟아야 돼요.
야야야야.
밟아야 돼요.
거점 거점. <laughs> 여러분
밟아야
밟아야 돼요.
거점.
돼, 밟아야 돼.
밖에 있는 사람 거점 안으로.
뒤졌어.
여러분 거점 집중 거점 거점.
이러면 끝나요.
Nice.
끝났어.
GG.
지지.
고생하셨습니다. 어우 힘들어.
군더더기가 없는데?
짬바가 있죠.
우마잉. 아, 쓰났으니까 너무 행복하다.